자, 우리 고생료가 그레이브즈 그 템트리를 알려줬으니까 제가 그레이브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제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그냥 그림만 똑 갖다 놨는데 이게 뭐지?
한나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러는데 아리 컴퓨터, 아리야 요즘 컴퓨터는 PC 팩토리다. 너 때문에 지금 9명이 피해를 봤어. 여기 인성 더러운 새끼 있으면 패드립까지 한다고. 아, 퍼블백이요? 알겠습니다. 파덕배님. 아, 퍼블백 좋죠. 불백 전 좋아합니다. 불백 세상에 제일 좋아합니다. 가볼까? 어? 뭔가 대단한 걸 본 것 같은데? 게이득? 응, 어시킬 안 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와, 벽 잘 깔았는데 이 있냐?
하덕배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와, 템 바로 그냥 두 개 나와버리네. 이거는 캐리각, 하드 캐리각. 아이고, 우리 페인이 형님 어서오세요.
나도 배움 다시 골드 채팅 실시간에 튀어 올리자.
<laughs> 마이가 어디로 갔을까? 마이가 자기 블루가 없다는 걸 확인하고 화가 나서 top으로 갔겠지? 마이가 여기 서 있을 거야, 그죠? 요렇게 4 없네요. 야, 우리 레드 없겠다. 생각해보니까 우리 레드에 갔겠구나. 아니네. 전적 보니까 마이도 나랑 같이 몇 년 실버라고? 마이를 하니까 그레이브즈 같은 최신 그런 걸 해야지. 봐봐, 저렇게 궁 쓰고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달려나가고 이러니까는 문제 있어.
그러다 지면 안 쪽팔리겠냐?
어머. 나니? 와, 근데 딜 진짜 세다. 컴스! 마이? <laughs> 나 같으면 저기 안 있었지. 나 같은 경우에 진작에 집에 갔죠. <laughs> 아, 그냥 마이 대 총든 마이야? 아, 그냥 마이 대 총든 마이? 경력 싸움인가, 경력 싸움. 야, 난 6년이야. 내가 이겼어. 칼보단 총이지. 우! 달달. 그렇지. 아, 뭐야. <laughs> 연습 중이에요. 그분 아직 당황하지 마세요.
그럼 시참 말고 허참하자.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아닌갑다. 야, 아니다, 아니다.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야, 잘못 왔다. 잘못 왔다 했어! 연막 있지? 와, 그분 딜바 미쳤어. 와, 그분 딜 미쳤구만. 인생 챔프 인정한다고요? 아이, 뭐, 이 정도로. 내가 이겼어! 와! 그분 딜 미쳤어. 총든마이 캐리각인데요? <laughs> 덕배가 하니까 나도 하고 싶어진다고. 아, 근데 진짜 제 방송 보면은 좀 <laughs> 재밌어 보여서 나도 하게 된단 말이야. 아이고. <laughs> 보셨죠? 티어 하강합니다. 조심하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칼든마이가 이겼는데? 어떡하지? 아, 이거 어떡하냐. 칼든마이 개 컸는데? 싸우자, 마이야. 난 총든 마이다.
나는 덕배가 욕할 때 가장 귀염 터지더라 히읗히읗.
슈발로미! <laughs> 발음이 참. 아유, 우리 마이 귀엽네. 뭐야. 후후후후. <laughs> 야, 그냥 우리 티어에서 그냥 마이가 깡패네. 야, 뭐 궁을 잘 쓰고, 뭐 피지컬 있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칼질만 하면 이기는데. 칼든 그브라고? <laughs> 얘 뭔데 그러면? 과학자. <laughs> 과학자? 아, 왜 그럴까 정말. 와드도 없지 시야도 없는데. 아, 수고했어. 전 진짜 열심히 잘했습니다. 딜량 1등 인정? 다만 총보다 칼이 세다는 게 중요한 거지.